오늘 우리가 아펜젤러 언더우드 역사 문화 기념사업회로 모인 것은 아펜젤러 언더우드 역사 문화 기념관을 건립하기 위해서다. 이를 위해 한국선교 백삼십육 년이 되는 해인 이천이십일 년 코로나십구로 모임이 어려운 때에 인천의 장로교와 감리교회 구성원들이 협의체로 출발했다. 기념관 건립을 위해 인천시와 국회의원들이 동의했고 국비를 요청하고 있다. 중구청에서는 기념관 설립의 타당성에 대한 용역을 마쳤고 기념사업회는 인천시 비영리 민간단체로 등록을 완료했다. 그렇다면 왜 우리는 아펜젤러 언더우드 역사문화기념관을 건립해야 하는가? 이것을 위해 먼저 천팔백팔십오 년 사월 오일 제물포항에 도착한 아펜젤러와 언더우드가 누구인지 알아야 한다. 우리가 아는 바 그들은 한국교회를 세운 선교사들이다. 그러나 이것이 전부라면 기념관을 세우는 의미가 없을 것이다. 그 이유를 찾기 위해 십구 세기로 가보면 당시 조선은 육십 년 세도정치와 십 년의 외세 침략이 있었다. 병인박해로 일어난 병인양요, 제너럴 셔먼호 사건으로 일어난 신미양요, 모두가 인천 앞바다에서 일어난 사건들이다. 이처럼 인천은 우리 민족 실현의 역사 그 중심에 있었다. 여기에 일본의 불법 침략으로 강화해협에서 일어난 운양 사건, 불평등 조일 수호조약과 수신사 파견 등 초라한 외교를 맞이한 조선은 개화 정책을 위해 통리기무 아문을 설치하고 조선의 새로운 국가 모델을 찾아 나섰다. 중국과 일본, 그리고 미국의 사절단을 보냈다. 미국을 답사한 보빙 사절단은 볼티모어에서 가우처 목사를 만났다. 귀국한 부단장 홍영식은 정보, 기기, 제도는 어느 나라를 막론하고 급선무가 아닐 수 없고 미국의 교육제도를 본받아 인재를 양성해야 한다고 고종에게 역설했다. 보빙 사절단을 만난 가우처는 일본의 맥클레이 선교사를 통해 조선의 병원과 학교 설립을 제안했다. 이에 고종은 천팔백팔십사 년 칠월 이일 조선의 부국강병을 위해 미국인들에게 병원과 학교 설립을 문화했다. 이 일로 아펜젤러와 언더우드는 천팔백팔십오 년 사월 오일 제물포항에 도착하게 된 것이다.
조선에 도착한 아펜젤러와 언더우드는 조선의 병원과 학교, 그리고 교회를 세웠다. 병원을 세워 조선인들의 삶을 건강하게 지켰고, 학교를 세워 새로운 학문을 소개해 젊은 지식인들을 배출하였으며, 교회를 세워 남녀노소를 막론하고 누구든지 교회에 들어와 복음을 접할 수 있게 했다. 교회에 들어온 조선인들은 새로운 세상을 접하며 점차 성숙해져갔다. 이렇게 조선은 개화되어갔고 아펜젤러와 언더우드가 개화활동을 펼쳐갔다. 그러나 우리의 관심은 아펜젤러와 언더우드가 조선에서 어떤 일을 했느냐보다는 그들에게서 조선인들은 어떻게 무엇을 배웠고 어떤 영향을 받았는지에 더욱 관심을 갖는다. 복음을 접한 조선인들은 복음을 전하며 교회를 세웠고 병원을 세워 아픈 조선인들을 진료했으며 학교를 세워 민족애를 가진 인재들을 배출했고 민족사관학교로 발전시켜갔으며 조선인들의 민족성을 일깨워 민족 지도자들이 세워져갔다. 일제강점기에서 삼일운동을 기획한 민족대표 삼십삼 인, 그들은 정치인들이 아니라 종교인들로 천도교 교주장로 열다섯 명, 불교 두 명, 기독교 열여섯 명, 즉 감리교 목사장로 아홉 명과 장로교 목사장로 일곱 명이 참여했다. 더 나아가 인천 만국공원에서 유교, 불교, 천도교, 기독교 대표들이 이규관 목사를 중심으로 한성정부를 수립했다. 병인양요, 신미양요, 운양호 사건이 일어난 격전지이자 일제 침탈의 통로가 된 인천은 한성정부를 수립한 만국공원에서 대한민국의 정체성이 싹트기 시작했다. 이렇게 아펜젤러와 언더우드는 조선이 주권을 상실한 때에 들어와 새로운 인재들을 양성하여 일제강점기 속에서 민족 지도자들을 세워갔다. 배출된 젊은 지식인들로 조선의 국력이 서서히 회복되어 아펜젤러와 언더우드가 조선에 입국한 지 꼭 육십 년 만에 일제에서 해방되었고 광복이 되었으며 대한민국 정부가 수립되었다. 이것이 오늘 우리가 아펜젤러 언더우드를 기념하려는 이유이며 한국선교 백 주년 기념탑이 있는 장소를 성지화하고 아펜젤러 언더우드 기념관을 세우려는 까닭이다. 우리가 계획하는 아펜젤러 언더우드 역사문화기념관은 대지 삼백삼십 평에 지하 일 층, 지상 사 층에 건축 면적 이백 평인 연방평 이천 평 규모의 박물관 양식으로 이 층에는 아펜젤러의 선교자료, 삼 층에는 언더우드의 선교자료, 사 층에는 아펜젤러와 언더우드 후예들의 활동 등으로 구성하여 한국교회 백사십일 주년이 되는 이천이십육 년 사월 오일 부활주일에 봉헌하고자 한다. 아펜젤러 언더우드 역사문화기념관 건립은 백 주년 기념탑 지역의 성지화와 인천 관광객 증대로 선교활동의 증대와 지역경제 활성화에 그 기대 효과가 있다. 복음이 들어온 지 백삼십팔 년이 된 인천은 삼천여 교회와 백만 성도로 성장했으며 국정을 담당하는 국회의원 열세 명 중에 기독교인 아홉 명이 수고하고 있다. 과거나 현재나 인천과 대한민국 중심엔 기독교 복음이 있었고 또 있어야 했다. 아펜젤러 언더우드 역사 문화 기념관을 건립하고 계승하려는 것은 오늘의 한국교회와 대한민국 근간에 늘 함께했던 아펜젤러와 언더우드, 그들이 보여준 지혜와 믿음, 그리고 희망이 있었기 때문이다. 대한민국 어디에도 아펜젤러 언더우드 역사 문화 기념관이 없기에 더욱 간절한 마음으로 추진하려 한다. 장강 연합운동은 언제나 새로운 역사를 이루어왔다. 아펜젤러 언더우드는 대한민국과 한국교회를 이룬 공동체이다. 장강 연합정신의 최고의 상징은 아펜젤러 언더우드 기념관의 건립이다. 인천 국회의원과 인천시 그리고 인천교회의 협력이 가장 좋은 때이다. 아펜젤러 언더우드 역사문화기념관 건립은 반드시 장강 연합으로 세워져야 한다. 우리가 세울 아펜젤러 언더우드 역사문화기념관은 지난 백삼십팔 년간 복음으로 나라와 백성을 사랑한 정신을 담아 체험하고 또 후대에 계승하기 위함이다. 기념관을 건립하여 인천을 기독교 한국 성지로. 이것으로 경과보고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